감자 캐다가 발견한 두꺼비예요. 이쁘죠? 감자 캐다가 발견한 두꺼비인데, 새끼 두꺼비인데 너무 이뻐요. 아, 이뻐라. 너무 이쁘다. 살려달래. 아, 이쁘죠? 얘가 감자를 잘 키워줬던 애예요. 지금 감자랑 비교해보면 이 감자하고 크기를 비교해 볼게요. 얘를 여기 올려놔 볼게요. 자, 올라 앉아봐. 너랑 비교해 보게. 아, 가지마. 잠깐만. 영상 찍고. 자, 이렇게 감자가 이렇게 커요. 봐요. <laughs> 감자 밥상에 올라앉은 두꺼비. 아, 이뻐라.
됐어.
고마워. 감자 잘 키워줘서. 잘 가. 얼른 가. 얘 먹을 거 없나? 많이 커라. 우리 집에 있어. 가면 죽어. 밖에 가면. 야, 이건 더 크다. 얘랑 비교 한번 해볼게. 이건 더 큰 감자야. 가지마, 가지마. <laughs>